여러분, 사람의 마음은 공부를 통해 알 수 있는 게 절대 아닙니다. 왜냐하면 인간의 마음은요, 하나님을 떠난 상태의 마음입니다. 그래서 그 마음을 떠난 상태의 그 마음을 계속해서 공부하고 연구하고 명상에 들어가다가 보면, 여러분, 분명히 인간은 영적인 존재라서 굉장한 힘도 얻을 수 있습니다. 엄청난 치유도 경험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그러면 그럴수록 사단에게 속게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성경은 뭐라고 말씀을 합니까? 이 마음에 대해서 요한복음 십삼 장 십이 절 말씀에, 이 절 말씀에 사단이 역사하는 통로라고 말씀합니다. 빌립보 사 장 칠 절 말씀에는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셔야 된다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에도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여러분, 그렇다면 바울이 오늘 본문을 통해서 강조하는 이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은 무엇입니까? 첫 번째로 바울의 오직입니다. 여러분, 바울은 지금 어떤 시간표에 있느냐? 환경적으로는 굉장히 힘든 시간표입니다. 그런데 바울이 빌립보서 일 장에서 이런 말을 하죠. 내가 죽으면 그리스도 때문에 죽는 거고, 내가 살면 그리스도를 위해 사는 것이기에 나는 무엇을 해도 기뻐한다. 여러분, 지금 바울은 완전히 그리스도께 오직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오직이 뭐예요? 내 인생의 해답과 결론과 목적과 방향이 그거 하나뿐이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사람들이 보면은 틀린 오직에 다 빠져 있습니다. 사단이 만들어 놓은 가장 나쁜 오직, 그게 바로 나만 생각하는 나중심입니다. 창조 원리라고 하는 비밀이 있죠. 이건 법칙이라서 바뀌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그 법칙이 뭐냐? 영적 존재인 인간은 오직 하나님과 함께해야 행복하도록 만들어졌어요. 여러분, 그래서 물고기는 오직 물입니다. 나무는 오직 흙입니다. 새는 오직 하늘이고요. 사람은 오직 하나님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사단은 이걸 모르게 속입니다. 우리를. 네 인생 네 거야. 여러분, 이 속삭임에 사람들은 다, 다 넘어갑니다. 왜냐? 사단이 그렇게 하나님을 대적했거든요. 그래서 날 때부터 마귀의 자식으로 태어난 우리도 그걸 그대로 닮아서는 내 인생의 하나님의 자리에 내가 앉고 싶어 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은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네 인생은 네 것이 아니다. 네 인생은 오직 하나님과 함께 해야 행복하다. 여러분, 그런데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없으니 그 비어있는 상태를 다른 것으로 채우려고 하는데 내 육신이 원하는 대로, 창세기 육 장이죠. 육신이 재밌는 걸 하고 내가 내 원하는 대로 하고 있는데 이상하게 내 영혼에는 계속해서 구멍이 생깁니다. 심지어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이게 점점 더 커집니다. 사람들은 이 구멍을 무엇으로 채우려고 할까요? 성공하면 되지 뭐. 이렇게 나가는 거예요. 내 이름 알리고 남들에게 인정받고. 여러분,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 지시고 부활하셔서 완전한 상태에서 하신 말씀이 뭐냐? 바른 오직이 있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오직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의 나라, 오직 성령 충만, 하나님 자녀된 신분과 권세와 축복을 누리게 하는 이 바른 오직 속으로 들어가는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분명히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순간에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신분의 변화는 즉시로 일어나게 되지만 그 신분에 걸맞는 모습으로 살아가기 위해서는 변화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여전히 나중심이라는 이 틀린 오직 가운데서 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변화의 과정이 바로 신앙생활이고요. 예배를 통해서 주시는 말씀 붙잡고 그 말씀 깊이 묵상하고 그리고 그 말씀이 내 삶에 적용되기 시작할 때부터 우리의 틀린 오직이 치유되고 바른 오직 속으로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때부터 우리가 변화되기 시작합니다. 남을 죽이는 삶이 아니라 살리는 삶으로. 여러분, 그렇다면 내가 노력하고 내가 결단해서 변해야 하는 것인가? 아닙니다. 예배를 통해서 우리가 바른 오직 속으로 들어가게 되면 하나님이 나를 바꿔 나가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받은 축복이 뭡니까? 복음의 능력입니다. 여러분들이 어디를 가고 누구를 만나든지 복음을 말할 수 있는 신분과 권세와 권능이 여러분들에게 주어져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주시는 이 말씀을 붙잡고 바른 오직으로 원니스를 이루는 우리 진천의 모든 성도님들과 사랑하는 우리 그루터기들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가 이 마음을 품으면 우리의 삶에 어떠한 응답이 오게 되느냐? 우리가 바른 오직 속으로 들어가게 되면 첫째로 모든 것에서부터 자유하게 됩니다. 문제가 조건이 되지 않습니다. 갈등이 조건이 되지 않아요. 자유가 뭡니까? 어떠한 상황에도 묶이지 않고 내가 하나님 앞에 당당하게 나가서 하나님의 은혜 받고 말씀 붙잡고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의 오직하는 그것이 바로 자유입니다. 여러분. 둘째로 사람의 말이나 세상의 흐름이나 내 생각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인도받습니다. 바른 오직은요, 우리로 과거에 매이지 않게 만듭니다. 상처에 묶이지 않게 만들어요. 하나님이 예비하신 분명한 언약의 여정 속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의 인도를 받으며 우리의 그릇을 준비시켜 주시는데 모든 사람 품을 수 있고 그들과 원니스를 이루는 크고 깨끗한 그릇으로 준비시켜 주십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틀린 오직이 바른 오직으로 치유되기 시작하면은요, 어떠한 형편에 처하든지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능력이 여러분들 가운데 임합니다. 빌립보 사 장 십이 절과 십삼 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여러분, 바른 오직 속으로 들어가서 하나님의 말씀의 인도를 받는 사랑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셋째로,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는 확실한 내용 가지게 됩니다. 여러분, 이게 무엇입니까? 주는 내 인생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신 그리스도시요. 주는 사단의 문제를 해결하신 그리스도시요. 주는 우리의 가정과 가문에 흐르고 있는 영적 문제를 해결하신 그리스도시요. 주는 이 시대의 저주와 재앙을 해결하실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여러분의 믿음이 여러분들의 생각과 마음과 삶에 날마다 날마다 고백되어져서 여러분을 통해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고, 그리고 나 중심적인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장의 함정에서 벗어나 바른 오직 속에서 살아가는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과 우리 그루터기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 기자가 코카콜라 회장에게 이런 질문을 했습니다. 코카콜라가 전 세계적으로 이렇게 가장 많이 팔리고 있는 상품인데 왜 광고를 이렇게 계속해서 합니까? 여기에 대한 아주 유명한 대답을 했습니다. 코카콜라를 모르는 사람이 계속해서 태어나고 있습니다. 그랬어요. 여러분, 지금과 같은 코로나 시대 속에서도 예수 그리스도를 모르는 사람들이 계속해서 태어나고 있고요. 특히나 영적 문제에 시달리고 있는 사람들 점점 더 많아지고 있고요. 틀린 오직에 갇혀가지고 불안하고 염려하고 두려움에 시달리는 사람들 고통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우리에게는 답이 있잖아요. 문제의 원인을 알고 결과를 알고 그 문제에 대한 해답을 알고 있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사람들의 영적인 문제가 드러나고 있는데 코로나 때문에 우리는 침묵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다 틀린 오직에 빠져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끊임없이 전해야 합니다. 그러니 바른 오직 속에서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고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는 전도자의 삶을 살아가는 사랑하는 우리 진천의 성도님들과 그루터기들이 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